안녕하세요. 단풍이 한참 물들어가는 시월의 말입니다. 시월 이십육일인데요. 멀리 풍력발전기는 해발 천 미터에 있는 태백시 기내미 마을의 풍력단지이고, 저희 과수원은 해발 칠백 미터 고냉지에 위치해 있는 과수원입니다. 보시다시피 이 과수원은 경사지에 과수원을 조성을 했고요. 어, 농작업하기는 좀 어렵습니다만은 저희 집 옆에 있는 포전이라 거리상 가까워서 이렇게 부득이 경사지를 평지로 만들어서 과수원을 조성했습니다. 후지가 이렇게 아주 잘 익어갑니다. 그리고 요거는 후지는 저희가 한 앞으로 한 사, 오일 정도 후에 내일 모레 비가 온다고 하니 비가 지나가고 한 이틀 정도 해를 본 다음에 수확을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아주 후지가 이렇게 잘 익어가고요. 어, 열간과 열간의 간격이 충분하고 또 주간의 간격이 충분해서 공간이 충분히 있고 또 위에 골과 아래 골의 차이가 이렇게 있다 보니까 아주 일조, 일조를 받는 조건이 너무나 좋아서 아주 맛있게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수확을 하는 거는 여기 감홍을 저희가 수확을 하고 있는데요. 감홍은 우리나라에서 개발한 품종으로서 아주 당도가 높고 사과 고유의 향도 좀 있으면서 아주 맛있는 품종인데요. 보시다시피 오늘 시월 이십육일 이렇게 첫 수확을 합니다. 지금, 어, 올해, 에, 감홍이, 어, 다른 품종도 마찬가지지만 익고 또 깔이 나는 이 시기가 일주일 내에 늦어져서 저희가 매년 시월 이십일 전후로 수확을 했었는데 오늘은 이십육일에 인 오늘에 수확을 합니다. 감홍을 재배하면서의 유의사항을 좀 말씀을 드리면, 감홍은 맛있는 품종이고 도매시장 시세도 높게 형성을 합니다. 그런데 감홍이 재배하기는 좀 어려운 품종으로 되어 있는데, 그것은 이제 감홍에서 많이 발생하는 생리장애 고두병이죠. 예, 칼슘 결핍에 의한 고두병이 이제 문제가 되고, 지금 여기 보면 경미하지만 독록이 이렇게 발생을 합니다. 이 정도의 독록은, 음, 상품성에서는 크게 문제가 없기 때문에 특으로 판매를 할 수가 있는데요. 먼저 이 고두병은, 음, 질소질이 과하면 발생을 합니다. 근데 질소질을 무투입을 하는 게 원칙이고요. 질소가 있는 비료는 전혀, 어, 엽면 시비든 토양 시비든 전혀 주지 않습니다. 그게 원칙이고, 두 번째로는 장마기에는 투입을 하고 주지 않는다 하더라도 질소질을 투입하고 주지 않는다 하더라도 비가 일주일 이상 오면 또 고두병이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어, 인산가리 칼슘을 어, 엽면 시비 또는 토양 시비를 해서 질소질의 흡수를 막는 것이 중요하고, 어, 또 칼슘도 어, 엽면 시비 흡수 이동이 좀 잘 안 되기 때문에 엽면 시비로서 어, 약재를 정기 살포할 때 같이 저희는 어, 혼용을 해서 살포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주로 초산칼슘, 흡수가 조금 수월한 초산칼슘을 저희는 액상으로 된 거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럼 인산가리, 초산칼슘 이렇게 주기적으로 방제를 하면은 고두병을 막을 수가 있고, 또 과일 맛도 아주 좋아집니다. 물론 깔 나는데도 상당히 도움이 되고요. 그래서 어, 보시다시피 이렇게 아주 깔이 잘 음, 나고 있습니다. 오늘 수확을 이렇게 하는데요. 어, 이렇게 예, 깔이 잘 나고 있습니다. 어, 그다음 동록은 어, 이렇게 날씨가 추우면 음, 발생을 좀 하는데 이렇게 동록이 발생을 하죠. 근데 뭐 맛이나 기능에는 전혀 문제가 없지만은 외관이 좀 어, 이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예, 동록을 예방하는 거는 음, 탄산칼슘을 치도록 되어 있는데 저희는 음, 뭐 치지는 않았고요. 그 다음에 또 일부 농가에서는 포미나, 어, 포미나를 한 영 점 오 병 정도나 삼분의 일 병을 오백 밀리리터에 넣어서 살포를 하는 음, 경우가 있는데, 어, 저희는 뭐 감홍의 특성상 이렇게 동록도 좀 있고, 어, 이렇게 면이 좀 거친 게 더 자연스러워서 저희는 어, 일체 뭐 살포를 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포미나 같은 경우 살포를 하면은 세포 분열의 효과가 있어서 조금 과는 커지지만은 어, 과가 조금 물러지는, 음, 느낌이 있어서 아삭함이 덜하게 되는 것이죠. 어, 그래서 저희는 뭐 대부분 택배로 이렇게 팔고 그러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키우려고는 하지 않고 않기 때문에, 어, 포미나나, 어, 이런 것들은 조종제들은 살포는 하고 있지는 있지 않습니다. 어, 저희가 감홍을 첫 수확하는, 음, 과수원에서, 어, 고두병하고 동록을 관련해서, 어, 어, 예방할 수 있는 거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